자, 오늘 내일 1박 2일 산차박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자유롭게 산행과 차박을 즐기는 나그네입니다. 오늘 산행은 지리산 음정에서 주능선에 올라갔다가 백무동으로 내려오는 코스인데, 음정마을 작전도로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지리산 주능선인 벽소령대피소에 오르고, 거기서 덕평봉, 칠선봉, 세석대피소를 거쳐서 시원한 한신계곡을 해서 백무동으로 내려오는 코스이고, 차박은 날씨 상황을 봐서 차박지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구에 대여섯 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고, 현재 시간 7시 20분 작전도로 입구인 쉼터에서 출발을 하고 벽소령대피소 5.2km 남았습니다. 벽소령 올라가는 입구까지 4.9km는 넓고 평탄하고 평탄한 오름길로 쭉 진행하면 되고, 마지막 300m는 조금은 가파른 30에서 32도 정도로 올라가면은 벽소령대피소입니다. 여기에도 두세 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고, 차간막이 있는 입구에는 몇 개 정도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한 12, 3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아침에는 25도 정도고 정오쯤에는 30도 정도로 다소 더울 걸로 생각이 되고, 오후 한 2시경에는 5mm 정도의 소나기가 내린답니다. 그래서 오늘 더운 날씨이기에 음정 코스 작전도로 해서 지리산 주능선인 벽소령 대피소로 편안하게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정 코스는 지리산 주능선과 접속하는 19개 코스 중에 성삼재에서 올라가는 코스를 제외하고는 가장 쉽고 가장 편한 코스이고, 이렇게 잔들이 조금 많은 넓고 평탄하거나 평탄한 오름길로 산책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연하천 삼거리까지 2.6km 왔고, 벽소령 대피소는 2.6km 남았고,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은 연하천 대피소 갈 수 있는데 3.2km고, 여기서 능선까지 한 800m 되는데 30에서 35도 정도의 굉장히 가파른 돌계단 오름길이고, 중간에 쉼터 있는 곳에 샘터가 하나 있습니다. 엄청나게 물이 삽습니다. 아, 시원하네요. 노루 오줌입니다. 작전도로는 1950년도 이전까지는 남해 바다에서 채취한 소금을 등짐을 지고 벽소령 대피소를 넘어서 함양이나 함양 근처에 있는 내륙 지방으로 소금을 팔고 다니는 그런 길이었다고 하고, 1969년부터 72년까지 군사용 목적으로 만든 작전도로라고 합니다. 벽소령 대피소 입구인 아래까지 작전도로 입구인 쉼터에서 4.9km 왔고, 벽소령 대피소는 300m 남았는데, 이렇게 거의 대부분이 30에서 32도 정도의 돌계단길로 조금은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벽소령 대피소고 여기까지 1시간 55분 소요되었습니다. 벽소령 대피소 식수장입니다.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벽소령 대피소에 이쁜 원추리 꽃밭입니다. 여기서 덕평봉, 칠선봉을 거쳐서 세석까지 6.3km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덕평봉까지 1.7km인데 벽소령 대피소에서 1.1km 평탄하게 진행했고, 덕평봉까지 600m는 평탄한 길, 평탄한 오름길, 마지막에는 30도 정도의 오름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30도 정도의 오름길입니다. 덕평봉입니다. 세석 4.6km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선비샘 700m, 거의 대부분이 평탄하게 가다가 마지막에 한 300m 정도 평탄한 내림길로 쭉 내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평탄한 내림길로 내려갑니다. 선비샘입니다. 물맛 한번 봐야 되겠죠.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역시 물맛이 시원하고 깔끔합니다.
선비샘에서 칠선봉 전망대까지 1.5km인데 거의 대부분이 평탄한 오르내림길이고, 선비샘 전망대인데 선비샘에서 한 150m 정도 진행해 왔습니다. 칠선봉 쪽으로는 안개가 자욱하네요. 이렇게 32도 정도의 잠시 내리막길도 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안개가 자욱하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잠시 32도 정도의 오름길도 있습니다. 벽소령에서 3.1km 왔고 세석은 3.2km 남았습니다. 칠선대 전망대 마지막 올라가는 한 100m 정도 오름길입니다. 칠선봉 전망대입니다. 천왕봉 쪽으로는 안개가 자욱해서 여기서 칠선봉까지 500m인데 30도 이하의 내림길과 평탄하게 오르내림으로 진행합니다. 여기는 동자꽃이 활짝 폈습니다. 칠선봉입니다. 세석대피소 1.9km 남았고 영신봉은 1.3km 남았습니다.
칠선봉에서 영신봉 사이에 3분의 2 지점까지 보면은 오르내림과 거의 평탄한 길로 진행해왔고 150m 정도 되는 나무 계단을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정면에 천왕봉이 보여야 되는데 안개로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영신봉입니다. 세석 600m 남았습니다. 30도 이하의 길로 평탄한 길로 내려갑니다. 정면에 촛대봉이 보여야 되는데 역시나 안개가 자욱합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15분이니까 여기까지 4시간 55분 소요되었습니다. 세석대피소 식수장입니다. 물이 잘 오고 있네요. 세석대피소에서 시원한 한신계곡의 폭포를 보면서 백무동까지 7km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석에서 200m 진행해 온 지점부터 아래 세석 1.3km 남은 철다리까지 1.1km 40에서 45도, 35도 전후에 굉장히 가파른 내림길로 내려가고 중간에 쉼터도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40에서 45도 굉장히 가파른 돌과 돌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무계단을 지나고부터도 40에서 45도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35도에서 40도 정도의 굉장히 가파른 돌계단으로 역시나 내려갑니다. 세석에서 700m, 500m 정도를 35도에서 45도 돌과 돌계단으로 가파르게 내려왔고, 여기서부터는 35도 전후에 경사도를 조금 낮추어서 내려갑니다. 한신계곡 코스의 명물이죠. 이렇게 쉼터도 있습니다. 쉼터 지나고 나서 중간에 잠시 평탄한 길도 있습니다. 철계단으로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나무 데크 고도가 1180이고 가파르게 내려온 1km에 고도를 380m 내렸기 때문에 당연하게 가파르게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무 데크에서 100m만 내려가면은 세석 1.3km 남은 철계단이 있는 곳입니다. 세석에서 1.3km 내려왔고 백무동까지는 5.2km 남았는데 거의 대부분이 30도 이하길, 평탄한 내림길, 평탄한 길로 돼가 있고, 가끔 가다가 짧게 짧게 30도 내림길도 있고, 중간에 300m 정도 30에서 35도 조금 가파른 내림길도 한 곳 있습니다. 편안하게 내려갑니다.
올라올 때는 평탄한 길과 평탄한 오름길 30도 이하길로 쭉 세석 1.3km 남은 지점까지 올라오고 나서 거기서부터 35도에서 45도 가파르게 올라가는 1.1km 정도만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되게 힘든 코스는 아닙니다. 여기 쉼터에서 아래 계곡의 빨간 철다리까지 300m 정도 30에서 35도 정도의 가파른 내림으로 내려갑니다. 여기 빨간 다리에서 한 5분만 내려가면은 오층폭포가 있습니다. 오층폭포까지 세석대피소에서 3.5km 내려왔고 백무동 주차장까지는 3.5km 남았습니다. 바로 아래 오층폭포입니다. 가내소폭포입니다. 세석에서 4km 내려왔고 가내소 폭포부터 백무동 주차장까지 3km인데 거의 평탄하게 내려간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트레킹하는 코스입니다. 백무동 1.7km 남았고 백무동 주차장은 2.2km 남았습니다. 첫나들이 폭포에서 편안하게 주차장까지 진행합니다. 오늘 산행 음정에서 작전도를 타고 벽소령에 갔다가 세석으로 해서 시원한 한신계곡을 타고 백무동 내려왔는데 안전하고 즐겁게 산행을 잘 마쳤습니다. 여기 삼거리에서 마을길을 따라서 500m 주차장까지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3시 55분이니까 오늘 산행 8시간 35분 소요됐는데 산행 시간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집에서 가까운 부산 기장에 있는 문중방파제에 왔습니다. 오늘 저녁은 오래간만에 닭발 올라왔습니다. 닭발. 그리고 여지없이 쫀득쫀득한 돼지 껍데기 요걸 해가지고 간단하게 아 좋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아따, 술이 시원하니까 아 좋네요. 닭발부터. 닭발이 쫀득쫀득하면서 숯불에 구워서 그런지 불향이 싹 나는 게, 뒷맛은 달콤합니다. 아 좋네요. 역시나 돼지 껍데기. 제가 최근에 껍데기 맛을 들여가지고 이것도 역시 쫀득쫀득합니다. 오늘은 파도도 없고 바람도 전혀 안 붑니다. 그냥 적막하고 조용합니다. 냉풍기만 싹 돌아가는 게 시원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산행을 위하여 항상 즐거운 산행하십시오. 아, 좋습니다. 껍데기를 콩가루에 찍어서, 역시 콩가루에 찍어 먹으니까 부드럽고 고소하니까 껍데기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닭발이 쫀득쫀득하고 매콤하고 뒷맛은 달콤하고, 닭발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것도 소주 한 병 간단하게 먹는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간편하고. 아, 시원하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즐겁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